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어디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아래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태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주님께 묻는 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유다 지경에 이르러 헤렛 수풀에서 피신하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침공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에 다윗은 자신의 수하들과 함께 블레셋을 물리치고 그일라 주민들을 구하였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쫓기에 바빴고 지도자가 없는 이스라엘의 군대는 블레셋을 상대하기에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비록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몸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는 다윗이 진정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자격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주는 일화인 것입니다. 다윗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한 그일라 주민들은 다윗의 은혜에 감사하고 다윗을 추앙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다윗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사울의 보복이 두려웠던 그일라 주민들은 결국 다윗을 사울에게 넘기려고 하였습니다.
다윗을 도왔다가 몰살당한 아히멜렉 제사장의 소식이 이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은혜를 원수로 갚는 그일라의 모습을 보면서 좋을 때는 한없이 좋다가도 조금만 나에게 서운하게 하면 돌아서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로 우리가 하나님께 보이는 모습이죠. 좋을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을 쉽게 원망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렇듯 인간은 은혜를 받고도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배은망덕한 행위를 저지를 수 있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게 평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동안 다윗은 자신의 뜻대로 도망하였다가 이를 그르치곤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이번에는 스스로 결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그 뜻을 묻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아비아달 제사장이 가지고 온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일라 백성들이 다윗을 배신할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실패를 거듭한 후에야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움직이는 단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이 위협을 느끼는 순간 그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우리는 바쁘다는 핑계로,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하나님께 묻기를 거부하고 스스로 일을 해결하며 오늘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한 우리의 결정이 결국 우리 스스로를 무너뜨리는지도 모른 채 우리는 그러한 결단을 내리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다른 이들을 돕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또 당장 피해야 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 확실한 인도를 받았던 다윗처럼 항상 주위를 돌아보며 도울 수 있는 여유가 우리에게 있으며 오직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나아갈 수 있는 인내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